일단은 뭐 바이올린의 그 특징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살리는 그림들 위주로 위로 올라왔고, 바이올린 악기와 다른 악기와 구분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 부분이 어딘가를 빨리 아이들이 포착을 하는 게 중요한데, 대부분 이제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을 일단 부각을 시킨 게 인지도가 좀 빠르겠죠? 가장 이제 스탠다드하고, 그리고 입시에서 가장 변수가 없이 그릴 수 있는 그림으로 이제 찾자면, 저는 이제 요런 그림이 전반적인 성실한 완성도와 학생다움과 그리고 학교에서 원하고 있는 기본적인 기초조형의 어떤 기본기를 잘 갖추고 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바이올린의 형태들을 분해를 잘 하고 이렇게 이런 라운딩 되고 있는 특징들을 잘 살려가고 있었고, 이 학생이 조금 보완해줬으면 하는 거는 바이올린의 선재 느낌이 좀 더 살았으면 그림이 좀 더 세련되게 더 올라오지 않았을까. 다 이게 면제로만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선들, 선들, 이런 것들이 군데군데 조금 이렇게 해줬으면 훨씬 더 이 그림이 또 보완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요 그림도 디자인을 좀 이렇게 모던하게 좀 바꿔가지고 요런 특징들을, 이런 부분들 다 살리고 전체적인 톤의 밸런스를 잘 갖추고 있다 라고 보고 있고요. 요런 그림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틱한 느낌은 좋긴 한데 바이올린의 특징을 많이 단순화를 접근하는 그 선을 조금 넘은 것 같은, 그래서 딱 봤을 때 디자인의 어떤 그런 느낌은 사는데, 세련된 느낌은 사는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막 그린 그림들 옆에 있으면은 조금 소재를 더 적극적으로 그렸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밸런스가 이런 것들을 잘 삼아주고 한 거고, 뭐 전반적으로는 이제 상위 그룹의 학생들은 여기 있으나 이제 여기 없는 그림들은 디자인 능력이 많이 떨어졌다기보다는 완성도가 많이 떨어져서 앞으로 그런 쪽에 좀 더 선생님들이 교육을 하는데 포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완성도를 왜 볼 수밖에 없냐면 이 그림을 보고 교수님이 채점을 할 때 이 학생이 간절함과 절실함이 사실 그림에서 보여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서울대하고 국민대하고 가장 큰 차이가, 서울대는 완성도가 좀 떨어져도 아이디어나 창의력을 더 부각을 시킨다면 국민대는 플러스 기본기가 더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교라 전체적인 밀도와 완성도가 처진 상태에서 아무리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부각을 시킨다 그래도 완성도가 안 나오면은 안 된다. 그래서 기초조형 디자인은 5시간 동안 이거를 집중적으로 묘사를 해야 되고 마무리감도 좋아야 되고, 실제 문제 유형이 다양해서 그렇지 문제 유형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리고 시험장 가면은 처음 보는 유형을 그릴 확률이 아무래도 높겠죠. 그러니까 문제풀이 할 때 그 시간 안배, 아이디어 스케치와 그리고 표현할 수 있는 최소한 3시간 반 정도, 1시간 반 안에 스케치를 다 끝내주고 3시간 반 안에 완성도를 높이고 강조와 생략을 하면서 톤의 안배를 주는 게 국민대 기초조형의 건식재를 갖고 활용하는데 비중을 두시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희망을 어떻게 연결을 할 건가라는 생각인데, 각각의 이 소재들을 가지고 이 특성들을 활용하고 단순한 조형물이 아니다, 내용이 닮아있는 그런 조형물을 만드는 섬 위에다가 그런 것들을 했던 건데, 가장 인상적이었던 그림은 이런 그림들은 완성도도 좋고 어떤 조형의 짜임새도 반복의 훈련도 잘 돼 있는 것 같고, 이런 앞장의 그런 포인트가 점점 올라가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또 이 셔틀콕이 또 그런 담쟁이 역할을 할 수 있는, 담이냐 담쟁이냐 이런 구분 짓는 것보다 여러 가지 이 요소들이 추상적 표현이니까 중의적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좋았겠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얘가 담쟁이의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얘가 담의 역할을 하고 있고 얘가 담쟁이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게 조금 구분됐다면 이 학생은 그거를 복합적으로 잘 쓰고 있어서 잘 보인다. 컬러도 굉장히 모노톤과 컬러를 적절하게 안배를 하면서 적절하게 잘 표현하고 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조형력은 비슷한 형태를 갖고 있으나 컬러를 조금 더 절제를 했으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 약간 이제 우리 평가하시는 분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보일 수도 있지만 희망을 상징하는 어떤 그런 형태에서 너무 결과론적으로만 보이고 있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이 학생은 밑에서부터 시선을 끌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시선을 끌고 올라가면서 여기까지 갔으면 훨씬 더 이 시에 적합한 문제 해석이라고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그림처럼 여기서부터 시선이 시작돼서 계속 타고 올라가면서 마지막까지 결국에는 이 장면, 결국에 그 장면인데, 그런 거에서는 이런 색상이 여기에 조금씩 안배가 됐다면 훨씬 더 보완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는 다 비슷한 조형의 어떤 그런 느낌으로 표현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